고구려 왕이 전쟁터에서 직접 싸우다 죽었다고 학생과 역사 애호가 여러분, 오늘은 고구려의 비운의 왕, 고국원왕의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중요한 교훈을 배워봅시다. 삼백삼십일 년 즉위한 고국원왕은 아버지 미천왕의 뒤를 이어 고구려를 이끌었습니다. 그는 요동정복, 평양성 증축, 외교 강화를 통해 국력을 키우며 전연과 백제에 맞섰죠. 하지만 삼백사십이 년 전연의 침공으로 수도 환도성이 함락되고 왕비와 어머니가 포로로 끌려가는 치욕을 겪습니다. 복수를 다짐했으나 삼백육십구 년 백제 공격마저 실패했죠. 결국 삼백칠십일 년 백제 근초고왕의 평양성 침공 시 직접 출전하여 적의 화살에 맞아 전사하고 맙니다. 고국원왕의 죽음은 고구려의 위기였지만 아들 소수림왕의 개혁으로 다시 부흥합니다. 역사는 승리만으로 쓰이지 않습니다. 때로는 쓰라린 패배가 다음 시대를 열죠. 이 비극적인 역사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 고국원왕의 삶을 더 깊이 탐구하고 싶다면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